저희가 갑자기 여행을 연장하게 돼가지고 와, 호텔을 잡는데 좋은 호텔, 괜찮은 호텔 다 매진. 원래는 한 삼만 원짜리들이 전부 다 더블로 돼 있고 괜찮은 데는 다 full book이 돼서 그 중에서 괜찮은 호텔을 저희가 고르긴 했는데 아고다 후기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저희가 한번 모험을 해볼게요. 자, 뽑아라. 응, 공유. 뽑기방 한번 보자. 육공삼 어딘데?
이거다, 육공사.
아, 진짜 바로 옆이다.
응, 바로 옆이네.
어, 근데 왜 이렇게 문이 열려있어?
와, 담배 냄새 너무 심하게 난다.
어. 응? 여기? 아, 오케이. 담배 냄새 너무 많이 나는데.
너무 안 난다.
안 나나.
떡볶이 잘했네. 진짜 심하게 난다. 와봐, 와봐, 와봐. 진짜, 진짜 숨 못 쉬겠다. 방금 폈다. 들어와봐, 진짜.
아, 맞네.
와, 이렇게 심하게 난다고.
바꿔달랄까?
와,
야, 문 열어놓고, 어?
마시겠나?
우리 방으로 피신해 있어라.
알았다.
어차차차차차차차. 어차차차. No smoking인데 제 친구랑 지금 계속 방을 뽑기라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선택권 없이 친구한테 무조건 해라 했는데 뽑기가 계속 안 되고 있어요. No smoking인데 담배 냄새가 엄청난데요, 지금. 또 뽑기 실패를 하네요. 카드키도 한 개 주시던데 제가 한 개 더 달라고 하니까 주시더라고요. 음, 일단 먼저 화장실부터 볼게요. 근데 전체적으로 좀 담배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여기도 담배 냄새가 나. 여기 어메니티랄 건 없고 대용량 샴푸, 바디 이런 용품이 있네요. 어? 뭐야? 프리인가? 모르겠네. 물어봐야 되겠네. 오, 손세정제. 이거는 프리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드라이기 있고. 우와, 수압 장난 아님. 화장실은 대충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티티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스낵바도 이렇게 있어요. 가격이 되게 싼 대신 이런 걸로 돈을 버시나? 여기에 들어가면 어떻게 서비스 하는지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안에 냉장고가 있는데 엄청 시원해요. 이 안에 이것도 물론 not free겠죠? 아, 이게 프리인 것 같아. 여기 있는 게. 여기 하나 뭐가 비었어, 비었어. 뭐지? 커피인 것 같은데? 이렇게 뭐 걸어두는 것도 있고 독서등도 이렇게 있네요. view는 별거 없어요. 그냥 벽view예요, 벽view. 안에 금고도 있고 가운도 있고 다리미도 있어요. 열쇠가 이렇게 있네요. 특이하게. 선풍기. 돌아가는 선풍기. 그리고 시계. 되게 앤틱하다. 너무 옛날스럽다. 에어컨은 시원해요. 숙소 리뷰는 이 정도 하고 다낭에서 몇 박 하지? 육 박을 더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롯데마트를 가야 됩니다. 그리고 삼겹살을 먹을 거예요. 왜냐면 위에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먹는 것 때문에. 그럼 나중에 영상 키도록 할게요.
저희 지금 밥 먹으러 롯데마트 이 층 소담 왔거든요. 아, 근데 큰일 났어요. 지금 저희 숙소가 담배 냄새 이슈 때문에 지금 죽겠습니다. 친구는 방 한 번 더 옮겼고, 근데도 냄새가 계속 나요. 옛날에 여관? 시골에 안 좋은 모텔? 그런 느낌? 분위기도 되게 안 좋고, 아, 저 냄새 때문에 죽겠어요. 제가 코가 되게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밥 먹으면서 고민해 보려고요. 와, 사람 진짜 많네.
웨이팅. 오 분만 기다려달래.
어, 어.
유모차는 여기 놔두고 들어가야 돼.
이서야, 그 니 몸만한 걸 들고 오냐?
계속 가자.
어, 이제 가자, 사러 가자, 가자.
신난다.
얘네들은 신났지만 우리는 걱정이 한가득이다. 숙소 때문에. 하나만 고르는 거야.
이거, 이거 먹을래.
이거? 이건 아메 아메. 다른 거.
이거.
그거 뭔데? 꿈틀이야?
가자.
오케이, 저기 담으세요.
가봐, 계산하고 먹어야 돼.
사탕이야? 근데 이서야, 그 사탕이 너무 많아. 야, 야, 갑자기 이거 다 버리고 온 거 생각난다. 요구르트 하나 담아, 이서야. 무슨 요구르트 먹을래?
이거 할 거야.
나는 그냥 필리핀 맥주 먹는다. 산미구에 애플 없나? 버드와이저도 있네. 아사히도 팔고. 이것도 괜찮고, 라이트도 마시고.
그래, 사자, 이거.
어, 어, 사자, 사자. 산미굴레 다 살라고? 어.
그래, 뭐, 딱히 없다.
어, 알았어. 저희 여기 숙박을 일 박 했잖아요. 도저히 안 되겠어서 숙소를 옮기기로 했습니다. 아, 제가 가성비 가성비 숙소를 따지는데 진짜 최악이에요, 최악. 일단 다낭 숙소가 다 그런 건 아닌데 저희가 갑자기 여행 일정을 연장하는 바람에 급하게 숙소를 예약을 했잖아요. 그래서 주말이라 방이 없는 거예요. 아, 찾다 찾다 찾다가 여기를 했는데 여기뿐만 아니고 다른 그런 가성비 호텔들, 괜찮은 호텔들 이런 거는 다 나갔고 다른 호텔들도 평소 가격에 두세 배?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한 두 배 정도 주고 이 박을 했거든요. 근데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왜 그런지 제가 리뷰를 해볼게요. 일단 이거 보세요. 너무 허접해요. 불안합니다. 지금 아기랑 둘이 있는데 너무 불안하고, 또 이게 쇠창살 화재 같은 거 나면 어떡할 거예요? 안전불감증 있으신 분들은 진짜 약간 공황장애 올 수도 있을 정도로 불안합니다. 그리고 에어컨 너무 시끄럽고 선풍기도 시끄러워요. 밖에 방음 한 개도 안 됩니다. 저 어제 열 번 이상 깼어요. 그리고 침대 시트 진짜 더러워요.
냄새가 담배 찌릉내에 이 베개는 누가 뱉는지 머리 찌릉내가 완전 나고, 그리고 옷이 까만 옷을 입고 자면 하얗게 다 묻어나요. 너무 간지러워요 지금. 제일 중요한 거, 저희가 다 바꾸려고 하는 제일 중요한 이유는 no smoking. No smoking 돼 있으면 뭐예요. 완전 담배 냄새가 나는데, 저희가 처음 왔을 때 담배 냄새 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방을 옮겼는데도 그 옮긴 방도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직원한테 얘기를 했더니 방은 안 옮겨주고 이런 거 갖다 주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솔직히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잖아요. 가습기가 호흡기 되게 안 좋은데. 어제 롯데마트 가면서 틀어놓고 갔는데도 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기 화장실 환기구를 틀어놓으면 엄청나요. 그리고 화장실에서 담배 냄새가 되게 많이 납니다. 복도에도 담배 냄새가 많이 나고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다 담배 피는 곳인 것 같아요. 창문을 이렇게 열어놨거든요. 환기를 시키려고. 근데 담배를 문을 열어놓고 피니까 담배 냄새가 올라와요. 아, 진짜 가성비 숙소 한번 잘못했겠다가 이런 일을 겪네요. 일단 아고다에 제가 문의를 해놨거든요. 숙소 얘기를 했으니까 한 시간 뒤에 환불이 될지 안 될지 연락을 주신다고 하니까 저희 기다렸다가 뭐 환불이 되든 안 되든 다른 데로 옮기려고요. 도저히 안 되겠어요. 와, 제가 여행을 좀 많이 다닌 편인데 <laughs> 처음으로 이제 도망을 가는 그런 느낌? 빨리 벗어나고 싶어요, 지금. 완전 휴가 망치는 기분이에요. 저희 지금 튀고 있습니다. 다른 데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다낭 이 근처에 너무너무 다 비싸가지고 조금 멀리 가요. 거기도 지금 항무지라고 하는데 그래도 안에 뭐 수영장이랑 이런 게 잘 돼 있어가지고 가기로 했어요.
집에 갈 거예요.
집에 갈 거야? 일단은 아고다에서 해결을 해줘서 일박 환불을 받고 지금 가고 있어요. 다낭 도깨비에 글을 올렸는데도 그냥 포기하라고 하던데 아, 환불 받아서 진짜 다행이에요. 지금 약간 내 몸에 다 담배 냄새 배긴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무튼 싸다고 함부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 저희 지금 가는 곳이 카리나 다낭 호텔인데 근처에 이제 개발되다가 만 리조트들, 건물들이 되게 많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후기가 좀 안 좋아요. 저 가는 길이 좀 스산하긴 합니다. 지금 낮인데도 불구하고.
다 오자. 엄마 다 오자요.
다 와가요.
다 가요.
아저씨도 지금 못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와, 이렇게 다 지워놓고 안 한다고?
엄마, 엄마 피하자.
야, 이게 밤에 보면 볼만하겠다.
아, 무섭다.
아, 노숙자들 자고 있는 거 아니야? 드디어 사람 발견. 아, 이거 너무 웃기다. 이 상황이 지금.
오케이.
오케이, 깜만.
Yeah. 어.
야, 손흥민. <laughs> 야, 와, 봤나? 얘네 이사가 툭 치고 가더라. 이걸 그런 걸 어디서 배웠어? 이사가. 여기 할인의 호텔인데 로비가 엄청 넓어요. 되게 잘 돼 있어요. 이게 만약에 다낭 시내에 있었으면 이십만 원대 정도 됐다. 바로 로비에서 이렇게 나가지네. 여기 로비에서 나가면 수영장 있어요. 수영장 꽤 넓어요. 뭐 딱히 view가 있는 건 아닌데 그냥 리조트 콕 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저희 two bedroom인데 네 명 조식 포함해가지고 십삼만 원대로 저희가 예약을 했거든요. 진짜 가성비가 장난 아니죠. 그 악몽 같았던 하룻밤을 지내고 이제 여기서 좀 힐링하고 <laughs> 다시 다낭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gasps> 우와.
우와, 이뻐.
어, 오케이.
예.
우와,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띠, 띠. 나 또, 나 바로, 바로 벗었다. 벗자.
아, 알았다.
Coffee, tea, and water free every day.
Mm-hmm. Three. Yep. Oh, every day.
엄마, 냉장고도 있어.
Okay. Mm-hmm.
You call reception number zero.
Number zero. Thank you. Come on.
Thank you.
Uh, bye bye.
Bye bye. Have a nice day. Yeah.
<laughs> Have a nice day.
어, 약간 어지럽다. 아, 너무 높다.
십구 층이야, 십구 층.
봐봐, 골프장 지금 치고 있잖아.
View도 좋다, 야.
응, 좋다. 니 방 쓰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 근데 애가 어려가지고 안 된다. 아니, 너무 괜찮다. 식탁도 있고. 앉아갖고 치킨도 시켜 먹고 여기 앉아서 놀고.
우와. 만족, 만족, 만족.
음, 대만족이다.
일단 너무 넓어요. Two bedroom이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한 단계 위로 했고요. 거실에도 이렇게 티비가 있고 방마다 티비가 있습니다. 왜?
화장실 내 방에도 있는데. 띠리리리
리띠 띠리리리띠.
띠리리리띠. 와, 몰랐네요.
우와. 방마다 화장실이 있어서 너무 좋고 만 오천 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한 단계 위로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숙소를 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의자가 네 개거든요. 한 단계 밑으로 내려가면 의자가 두 개라 하더라고요.
오빠 그거 가져가서 속상했지? 어, 미안해. 사과해 빨리. 미안해 해야지. 미안해 해야지. 시소랑.
우와! 애들 놀기 너무 괜찮은데?
아, 진짜 그 비누에서 똑같은 냄새 나네.
진짜가.
이 비누 사면 똑같은 냄새.
맞네.
완전 똑같다.
엄마 하나, 엄마 하나, 어디 있을까? 까꿍, 까꿍. 있다.
<laughs> 어, 무서워. <laughs>
아니, 왜 타고
<laughs> 숙소 옮기고 나니까 너무 좋다. 숙소는 진짜 요새 리뷰도 믿을 게 못 되고, 아, 근데 여기 너무 좋네요. 일 박만 하기 아깝습니다. 골프 치시는 분들은 여기 공치로 오셔가지고 한 이 박 삼 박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컨디션이 너무 좋네요. 수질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저희는 오늘 이렇게 놀다가 나중에 배달앱으로 치킨 시켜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음, 입맛 없다는 우리 상 클래스 봐봐. 아무도 이렇게 안 먹고 있다. 지금 거의 식사 끝내고 조식당에 뭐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깔끔하고 넓고, 여기 보시면 계란 요리 해주는 곳이거든요. 에그 프라이랑 그리고 오믈렛, 여기 삶은 계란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음식들은 사실 저희 한국인 입맛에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쌀국수 코너가 있어요. 과일도 이렇게 정갈하게 있고요. 되게 뭐가 많아요. 진짜 일 박에 뭐 일 인 가족 기준 육만 원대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이 정도 돼야 조식이라고 생각하는데 빵도 깔끔하니 맛있더라고요. 일단 식빵 퀄리티가 틀립니다. 우유도 있고, 여기 이제 커피, 그리고 음료수 칸도 있어요. 여기 바도 있고, 한 아홉 시 다 돼가서 사람이 많이 빠졌네요. 한국인은 저희들밖에 없습니다. 계란 프라이, 쌀국수, 빵, 과일, 뭐 음료 이 정도는 괜찮게 먹었어요. 이서야, 이서야, 엄마 봐봐요.
아, 이거 봐봐, 멋져, 이거.
멋져? 그게 뭐가 멋진데?
이거, 여기 바지 쪽에 물고기 있다.
응. 지금 체크아웃 했는데 하, 슬리퍼가 없다네요. 그래서 지금 로비에서 한 얼마 기다렸지? 한 삼십 분 넘게 기다렸는데 아무리 체크해도 지금 슬리퍼가, 없- 슬리퍼가 없대요. 근데 저희가 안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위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 아니, 슬리퍼가 여기 있었어요. 여기에. 요 밑에 있었어요. 소파 밑에. 아, 나 지금 사십 분 동안 뭐 한 거니? 아까 전에 제가 리셉션한테 물어봤거든요. 소파 밑이나 그 화장실 안이나 조금 찾아봐 달라고. 아니, 룸 checking하는 사람이 저보다 못 찾으면 어떡해요. 아, 짜증나네. 동령 취급받았습니다, 방금. 동령. 일단 <laughs> 스피드하게 물 적시고 씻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다음 호텔 넘어갑니다. 진짜 숙소 많이 옮겨요, 지금. 이주 살기 하면서 몇 번 옮겼지? 일곱 군데 지금 옮기고 있거든요. 힘듭니다. 하, 너무 힘들어. 어, 차가워. 물이 차가워서 너무 좋아. 다낭이 유월달이 되게 덥다 하잖아요. 근데 모르겠어요. 지금 저희가 적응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삼십삼 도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더워요. 지금 적응했어요. 지금 한국 가면 시원할 것 같아요. 아니, 찌까란 게 <laughs> 쉰다고 지금.
아, 내가 웃겨 죽겠네. 이서 이제 다 쉬었어?
엄마, 같이 가, 같이 가.
우와, 진짜 잘한다.
같이 가.
음, 뽀뽀.
엄마, 가보자.
이서가 다 찾은 거야?
거 이뻐?
응, 이뻐. 근데 이서가 더 이뻐.
어, 엄마가 있다.
이서가 더 이뻐. 오, 무서워.
응, 같이 가.
올라와. 올라오세요.
엄마, 문다예,
왕. 사랑의 지서, 사랑의 지서. 뭐 하는 거야, 이서야? 입 닦고 있어?
아저씨, 아저씨.
어지러지러지러지.
일로 와봐.
어딨어, 어딨어?
이사다 이사 마무가지.
어디, 어딨어?
봐봐, 쭈그라들었다. 지 만질까봐. 아니 근데 조금 무서운데.
진짜가. 도깨구리 아이가?
이봐, 이거다. 개구리 이마 진짜 무섭대.
어, 개구리가 근데 색깔이 왜 저래? 우와, 그래, 간다, 간다, 간다.
니 이제 큰일 났다. 개구리 니는 이제 걸렸다. 잘못 걸렸다.
큰일 났다.
치료 좀 해야겠다.
개구리 어디 갔어?
큰일 났다. 우리 씻어야 되는데 일로 들어갔다.
망했네. 비 온대. 비 온다. 지금 한 사 일 연속으로 두 시쯤에 비 오는 것 같아. 근데 버스 언제 오는데? 오 분 뒤에 온다더니 안 오는 것 같은데. 응, 응. 어떻게 까매? 아니, 저희가 지금 오늘 셔틀버스를 예약을 했는데 한 시 오십 분인데 이제 사장님이 롯데마트를 가셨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사십 분을 기다렸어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저희가 그 체크아웃 할 때도 조금 이슈가 있었잖아요. 슬리퍼 이슈. 어, 근데 이게 조금 설명을 해주면 상관이 없는데 기다리고 있는데 계속 왜 늦냐 이렇게 얘기를 해도 얘기를 안 하시니까 그 나중에 얘기를 하더라고. 롯데마트 가셨다. 잘못 알고. 너무너무 좋게 놀다 가는데 끝에 좀 대응이 좀 그렇네요. 그러니까 직원들의 대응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